안녕하십니까. 리스와 렌트를 연구하는 리렌연구소입니다. 오늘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을 테슬라 모델 Y의 가격이 드디어 국내에 공개가 되었는데요. 가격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RWD 5,299만원, 롱 레인지 6,314만원, 5월부터 인도 가능하고 런치 시리즈 7,300만원, 4월부터 인도 가능합니다. 전기차 보조금은 지역별로 상이하지만 200만원에서 400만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, 테슬라 공식 사이트에서 4월 2일부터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반클릭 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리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리렌연구소로 문의를 주신다고 하면 어떠한 수수료도 넣지 않는 0P의 견적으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단 1원의 수수료라도 견적서에 전달을 드렸다고 하면 1년치의 리스료를 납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